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야곱아, 그들이 왔을 때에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려는 사람이 정말 주님 앞에 나와셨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다음으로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다. 그러나 사무엘은 이 아들도 주님께서 뽑으신 사람이 아니라고 하였다. 이번에는 이새가 삼마를 지나가게 하였으나 사무엘은 이 아들도 주님께서 뽑으신 사람이 아니라고 하였다. 이런 식으로 이사, 이새가 자기 아들 일곱을 모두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으나 사무엘은 이새에게 주님께서는 이 아들들 가운데 어느 하나도 뽑지 않으셨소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아들들이 다 온 겁니까? 하고 물으니 이새가 대답하였다. 막내가 남아있긴 합니다만 지금 양떼를 치러 나가고 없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말하였다. 어서 사람을 보내어 데려오소서. 그래서 이새가 사람을 보내어 막내 아들을 데려왔다. 그는 눈이 아름답고 외모도 준수한 홍안의 소년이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이 기름을 담긴 물병을 들고 다윗에게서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그날부터 계속 다윗을 감동시켰다. 사무엘은 거기에서 떠나 라마로 돌아갔다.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 출판된 일반 책 중에 등장인물이 가장 많이 나오는 책을 우리는 보통 삼국지라고 얘기합니다. 삼국지에는 무려 천 명 정도에 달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성경도 정말 많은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성경은 어떤 의미에서 이름의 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과연 성경에는 몇 명이나 등장을 할까 세어보신 분이 계신 줄 물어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대한성서공회 인명사전에 기재된 인물 총람을 보니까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을 천팔백팔십팔 명으로 기록해놨어요.
물론 이름만 한 번이라도 언급된 사람까지 포함을 하면 훨씬 더 그 숫자는 많아질 것입니다. 작게 축소해서 천팔백팔십팔 명의 이름 가운데 가장 많이 불림을 받았던, 가장 많이 불렸던 사람의 이름은 누군 줄 아십니까? 자료를 찾아보니까 아브라함이 이백오십육 회, 사도 바울이 이백오 회, 방금 말씀하신 모세는 팔백육십 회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천사십이 회나 등장을 합니다. 다윗이 가장 많이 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인물이라는 뜻이에요. 저는 그 사실에 이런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다윗의 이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부르셨던 이름이고 부르고 싶으셨던 인물이다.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다윗, 다윗만큼 사랑했던 사람도 없고 다윗도 하나님만큼 다른 사람에 비해서 큰 사랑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역사적 전면에 등장을 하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지기 위해 기름 부음을 받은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다윗에게 대단한 삶의 전환점이자 일개 목동에서 한 나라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엄청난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좀 이상한 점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오늘 본문의 특징 중 하나가 다윗의 말은 한마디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의 이야기는, 다윗의 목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다윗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만 그 스토리에 나올 뿐입니다. 자기네 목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는데 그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다윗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 묵상할수록 하필 왜 다윗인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인물로 따져보거나 학식으로 따져보거나 능력으로 따져보거나 여러 가지 면에서 다윗은 함량미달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놀라운 모습으로 사랑하시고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쯤은 의문을 가지고 성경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하셨을까? 왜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유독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평가하셨을까? 성경은 명확하게 그 답을 제시해 주진 않습니다만 유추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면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 왜 다윗을 선택하셨습니까? 객관적으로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묵상을 하다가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왜 다윗을 선택하셨을까? 그 선택의 기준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이 그 질문을 찾는데 아주 좋은 근거를 제시합니다. 그 선택의 첫 번째 이유는 다윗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했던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 중에 다윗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이야기를 읽고 나면 한 가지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다윗과 연관된 스토리 중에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평범한 이야기, 인간사에 있을 수 있을 수밖에 없는 이런 이야기, 초자연적인 기적은 경험하지도 못하고 기적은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골리앗 정도를 물리친 것을 기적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에 기적에 대해서 연관성이 없는 다윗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그 어떤 기록을 봐도 세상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그 기록은 넘쳐난다는 거예요. 오직 다윗의 관심은 하나님이었고 다윗의 열망은 하나님이었고 다윗의 갈망도 하나님뿐이었어요. 그 얘기는 차고 넘쳐요. 기적의 이야기는 없지만 사랑의 이야기는 넘쳐난다는 거예요. 시편 백오십 편의 시들 중에 칠십삼 편이 무려 그런 고백으로 쓰여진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다윗의 사랑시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본문은 증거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본문이 이제 왕으로 등극하는 장면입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이에요. 다윗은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왕이 되는 순간에 제일 먼저 무슨 생각부터 했을까요? 아, 내가 드디어 왕이 됐구나. 어떻게 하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을까? 이 자리에서 누구를 의지하면 왕으로 합당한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을까? 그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다윗 주위에서 의지할 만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아버지 이새예요. 근데 아버지 이새가 다윗에 대해서는 별로 사랑했다라고 하는 기록을 찾아볼 수 없어요. 오히려 막둥이 다윗, 다윗을 편애하지 않고 미워했다라고 하는 증거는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사무엘이 아들을 데려, 아들들을 데려오라고 찾아 했을 때 다윗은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아들 측에도 끼지도 못했어요. 사무엘이 다른 아들은 없느냐라고 했을 때 겨우 데려온 막둥이 볼품없는 아들이에요. 아버지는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십일 절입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다른 아들은 다 한 번쯤은 소개해주고 싶은데 다윗만큼은 안 보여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그 아버지에게 어떤 기대가 있겠습니까? 그 아버지에게 어떤 소망이 있겠습니까? 아버지도 아들을 기대하지 않고 아들도 아버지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다윗의 형제들은 어떨까요? 여러 가지 스토리를 봐서 다윗의 형들은 요셉처럼 막내인 다윗을 깔보기 시작했고 업신여기기 시작했고 그리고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다윗 자신은 무슨 힘이 있겠어요? 이제 성년도 못 돼서 군대도 못 간 아이가 무슨 힘이, 힘으로 스스로 왕으로 합당한 모습이 됐겠습니까? 그렇다면 한 가지 이제 소망이 남았는데 그 소망은 무엇이냐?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을 비빌 언덕으로 삼고 왕이 되는 거예요. 위대한 선지자이자 제사장이자 사무엘, 사사인 사무엘이 다윗의 스승이 되어주고 세상에 다윗에 대해서 좋은 평가 한마디만 해줘도 다윗의 입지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십삼 절을 보니까 사무엘도 가차없이 다윗을 떠났습니다. 십삼 절의 끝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사무엘이 이제 너가 왕이 됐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 나라를 곤궁에서 구할 수 있다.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다. 단 한마디 지침이나 단 한마디 조언도 하지 않고 아무 말 없이 떠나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저는 이 상황에서 무엇이 느껴지냐면 하나님이 막으셨다라고 합니다. 다윗에게 비빌 언덕이나 기댈 구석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인간적인 의지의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고 다윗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무엘도 의지하지 마라, 아버지도 의지하지 마라, 형도 의지하지 마라, 너도 의지하지 마라, 너는 오직 나만 의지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현, 하나님의 조건이, 하나님의 마음이 다윗을 감싸였을 때 다윗은 순종을 합니다. 그 어린 나이에 그것을 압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압니다. 그 증거가 오늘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돌아간 곳이에요. 다윗은 어디로 돌아가느냐? 왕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제사를 위해서 산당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옷을 갈아입기 위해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대단한 신분의 영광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간 곳은 빈들 양을 치던 곳이에요. 왠지 아십니까?
다윗에게 빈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에게 빈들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에게 빈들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된 이후에 그는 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 봤던 훈련에 순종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 육 개월 어떻게 사셨습니까? 여러분의 힘으로 사셨습니까? 여러분 형제의 힘으로 사셨습니까? 여러분이 기대고 의지할 곳에 사람들로 인해서 사셨습니까? 이제 그렇게 살지 않았다면 나머지 하반기의 모습을 새롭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이번 하반기에는 내가 오직 빈들에 서 있을지언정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빈들에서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보시고 높이셨습니다. 바라기는 누구보다도 하나님 사랑을 많이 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통한 미래가 열려지는 하나님이 높이시는 자리에 이르기까지 귀한 은혜를 덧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가 선택된 이후의 모습이 더 중요합니다. 그는 선택되고 하나님의 영에 기꺼이 붙들린 사람으로 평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도 막으시고 환경도 빈들로 인도하시면서 다윗을 그냥 방치해 두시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힘보다도 강력한 힘을 붙여주셨습니다. 그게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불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에는 그날부터라고, 그날부터 계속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옛날 성경에는 이날 이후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날 이후로, 그날부터 계속이라는 부사구가 얼마나 중요한 단어인지 몰라요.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그에게 붙들린 힘의 근원은 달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힘으로만 살았지만 이제는 성령의 힘에 붙들려서 살게 됐다라고 해요. 그것도 단순히 아니라 평생의 말입니다.
다윗에게 제일 부러워해야 될 것은 그가 왕이 된 것도 아닙니다. 그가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가 골리앗을 물리치는 것도 아닙니다. 그의 평생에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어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부러운 대목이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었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은사를 받았거나 방언을 하거나 뜨거워지거나 했던 경험이 아니라 이제 그때로부터 더욱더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었다, 하나님께 친밀해졌다, 하나님께 민감해졌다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반기에는요, 하나님께 민감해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더욱더 붙들리는, 그래서 쓰임받을 수 있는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붙들어서 지키시고 강하게 하시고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제 본문의 다음 이야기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다윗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하반기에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에 충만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 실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그러셨어요. 거꾸로 얘기하면 다윗은 하나님께 보이는 중심을 보였을 때 하나님을 가장 세상 누구보다도 많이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왜 다윗인가? 왜 요셉인가? 라고 하는 물음 앞에 그들은 나의 중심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기의 중심과 믿음을 내어 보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실 때 나의 믿음을 내보일 수 있고 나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내보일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어서 하나님의 영에 붙들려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하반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펼쳐지는 미래가 골리앗처럼 도저히 넘길, 넘어설 수 없는 그런 상황과 시간이 다가올 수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에 붙들린 다윗은 능히 골리앗을 물리쳤듯이 우리가 헤쳐나갈 일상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반기에 놀라운 은혜가 펼쳐짐을 갈망하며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